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아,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이 팔 절에 무엇에든지라고 하는 말이 이제 아, 여섯 번 나오는데 오늘 이제 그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무엇에든지 아, 사랑받을 만하며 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이제 이 사랑받을 만하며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이어서 오늘은 칭찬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어, 다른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된다는 거, 어떤 어, 좋은 일을 했을 때 사랑받을 만하죠. 그런데 이 사랑받는다는 것은 그냥 그 존재만으로도 사랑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부모님이 자녀를 볼 때, 음? 어떤 사랑스러운 일을 해서만이 아니라 그 자식 그 자체만으로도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칭찬이라고 하는 이것은 그냥 그 존재만으로 칭찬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개념과 이 칭찬이라는 개념이 좀 다르죠. 이 칭찬이라는 이 표현, 어, 여기 이제 헬라어 보면 아, 유페모스라고 하는 이제 단어를 쓰는데, 유라고 하는 것은 이제 좋다, 잘한다, good 이제 이런 뜻이에요. 예, 페레라고 하는 이 말은 이제 소문 혹은 보고, 어, 혹은 진술 이런 이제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어로 good report라고 하는 이제 단어를 쓰고 있어요. 음? 좋은 보고 혹은 좋은 진술. 아, 여기에 해당되는 본문이 예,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 아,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가나안 땅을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해요. 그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예, 하게 하십니다. 음? 여기 이제 민수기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사람들을 보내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해라. 응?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실 건데 미리 한번 가서 봐라. 그거예요.
그리고 그 지파에, 열두 지파에 이제 한 사람씩을 선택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그 지파의 지휘자들 중에서 한 사람을 보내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 어, 지파 자손들의 수령이 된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 각 지파의 어느 자식 누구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나와요. 누가 열두 명으로 이제 선발이 됐고 그 사람들이 갔다 와서 어떤 보고를 했는지 이 십삼 장 전체가 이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자, 이제 사십 일을 정탐을 하고 와서 이 열 명의 사람들이 보고를 하는데 여러분이 잘 아다시피 어떤 보고를 합니까? 그 땅의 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거인처럼 아낙자손들입니다. 그런 보고를 해요. 그리고 그 정탐한 사람들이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우리가 본 그 사람들은 신장이 장대 같고 네피림 후손, 아낙자손 거인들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은데 그들이 우리를 볼 때는 어떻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이제 보고를 한 거예요. 자, 그 말을 듣고 십사 장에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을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분명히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장대하고 거인족인데 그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가 다 칼로 죽임을 당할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곳으로 우리를 보내시는가? 그렇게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지만 그건 하나님을 원망하는 소리죠. 자, 이렇게 슬픈 바다 애통이 있는 그때 여기 이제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보고를 또 합니다. 그들이. 자, 앞서 얘기한 것처럼 그 땅은 정말 심히 아름다운 땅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겁니다. 과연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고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먹이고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할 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 가운데 나타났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자, 지금 우리가 이 칭찬, 보고, 진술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어떤 리포트, 어떤 보고, 어떤 말이 이게 좋은 보고고 좋은 말이고 좋은 소문인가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열 명의 정탐꾼이 얘기한 게 맞지요. 사실대로 얘기한 거니까 거짓이 아니라. 사실 놓고 보면 좋은 보고예요. 성, 성읍이 어떤지, 그 사람들이 응? 어떤지, 그래서 우리와 응? 싸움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아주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뭐가 결정적으로 빠졌느냐면 믿음의 리포트가 없는 거예요. 사실을 근거한 보고는 있는지 모르지만 믿음의 보고가 없는 거예요. 믿음의 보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현실에 입각한, 사실에 입각한 그런 생각과 판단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리포트가 필요하다. 이게 뭐냐면 믿음의 리포트가 필요한 거예요. 믿음의 보고가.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옷을 찢으면서 너무나 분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이 보고, 그리고 그것을 들은 이 회중들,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 분통이 터져서 옷을 찢으면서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 땅을 우리에게 보내실 때는 그 땅을 주시려고 말씀하신 건데 왜 두려워하십니까? 저 땅에는 저들을 이끄는 지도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동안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기사와 능력, 그 능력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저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사실을 이야기하지만 그 사실을 뛰어넘는 믿음의 보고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음? 우리는 그냥 세상 살면서 좋은 일, 잘하는 일 하니까 아, 저 사람 잘해, 그렇게 이제 칭찬받는 걸로만 생각하는데, 물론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음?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잘하는 그런 어? 평가를 받는 거 대단히 중요하죠. 그게 돼야지 그 다음으로 넘어가니까요. 그게 안 되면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응? 인정받지도 못하는데 무슨 표를 받을 것이며 인정받지도 못하는데 무슨 칭찬을 듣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건 기본이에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건데 그 당연한 걸 뛰어넘어 무엇이 필요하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그런 행동과 그런 말과 그런 열매를 보이는 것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사람들의 귀에, 사람들의 평판에, 사람들의 인정에, 사람들의 칭찬에 우리가 잘못하게 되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그런 세상적인 인정과 칭찬만 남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어떤 평판과 소문과 칭찬은 그건 당연하고 기본적인 것이고, 그것을 뛰어넘어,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칭찬받고 인정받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언어와 사고와 판단과 분별력을 통해서 비록 내 눈에 보이는 현실은 힘들고 어렵고 불가능한 것 같지만 나와 함께 하신 여호와 하나님 나의 아바 아버지로 인하여 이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붙잡고 여호수아 갈렙과 같은 그런 good report, 믿음이 살아있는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는 그런 보고를 함으로써 교회나 또 여러분의 가정이나 또 여러분이 함께 있는 일터나 여러분의 삶이 나의 고백, 언어, 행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되고 나타나시고 역사하실 수 있는, 그래서 무엇에든지 어떤 일이든지 어떤 순간이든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고 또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서로서로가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음? 믿음으로 격려해주고 또 서로서로 힘을 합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렇게 서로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또 칭찬해주고 또 격려해주고 또 어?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당겨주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믿음으로 충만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돼요. 현실은 불가능한 것 같고 현실은 어려운 것 같고 내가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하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래에 머물러 있지 말고 저 위 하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여러분 앞으로 전진해 걸어갈 때 문이 열려지고 강물이 열려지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현실이 힘들고 어렵고 그럴수록 더 하나님께 더 몰입하고 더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단단하게 일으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또 가정에서 사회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또 내가 하고 있는 그 역할과 또 기능과 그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더 나아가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서 저 사람이 정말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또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하고 칭찬할 수 있도록, 더 나아가 하늘에 계신 나의 아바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인정하시고 칭찬하실 수 있도록 아버지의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이 땅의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불가능하다 할지라도 주의 약속을, 말씀을, 진리를 의지하고 나가는 믿음의 우리 교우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으로 열매로 보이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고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믿음의 분별력을 가지고 믿음의 승리를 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특별히 지금 병상에 있는 하나님 귀한 당신의 자녀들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셔서 주님 모든 이 어려운 상황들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